여러분 안녕하세요. Tell Me About ATOMY 박채훈입니다. 색은 현재의 기분이나 상황을 표현하기도 하죠. 여러분은 어떤 색으로 자신의 삶을 칠하고 계신가요? 지금은 조금 지친 회색이더라도 ATOMY 안에 있는 다양한 도구들을 활용한다면 언젠가는 상한선이라는 푸르고 싱그러운 색깔로 물들일 수 있을 거라 기대해봅니다. 네, 오늘 Tell Me About ATOMY 함께 해주실 분을 모셔볼게요. 이희정 로열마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Tell Me About 애터미에 어떤 주제를 가지고 나오셨는지 궁금해요.
ATOMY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이 뭘까요?
아무래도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아니겠어요?
그렇죠. 오늘은 고객 감동을 넘어 고객 성공을 위한 애터미만의 절대 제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네, 저도 즐겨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이 애터미라는 회사는 잘 몰라도 ATOMY 제품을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요. ATOMY 회원이 아니더라도 선물을 받거나 우연한 기회로 써봤는데 좋은 제품을 알아보고 계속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느새 칫솔, 치약, 화장품 등 ATOMY 제품들이 소비자에게 국민 제품으로 자리 잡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이희정 로열마스터님께서는 처음에 ATOMY 제품을 어떻게 접하셨어요?
저도 처음에 애터미가 어떤 회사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제품에 먼저 마음을 뺏겼어요. 피부 마사지를 좋아하던 시절에 많은 마사지 샵을 다녀보고 좋은 화장품을 다 발라봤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샵에서 권해주는 화장품이 있었는데 피부에 딱 바르는 순간 발림성이라든지 촉촉함이 제가 쓰는 명품 화장품 퀄리티에 버금가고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그게 바로 ATOMY 화장품이었어요.
그럼 가격도 모르고 제품 이름도 모르는 상태에서 순수하게 제품 퀄리티만 보고 딱 반하신 거네요?
맞아요. 제가 직접 써보고 그 명품 화장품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반했던 거지 누군가 싸다고 권했으면 써보려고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품이 너무 좋아서 구입하려고 봤는데 가격까지 너무 싸서 깜짝 놀랐어요. 품질은 명품 화장품이라 뒤지지 않는데 가격은 10분의 1이나 싸서 속으로 외쳤죠. 대박 신받다라고요.
ATOMY 절대 제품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제품이 헤모힘인 것 같은데요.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개발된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만들어진 계기가 굉장히 특별하다고 해요.
네, 원자력 연구원의 연구원들이 매일 방사선과 함께하기 때문에 장기간 근무하게 되면 면역이나 여러 가지 질병이 찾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1997년에 연구원들의 면역력 향상에 필요하다고 판단한 정부 주도 프로젝트로 시작돼서 8년간 50억 원의 연구비를 들여 개발에 성공한 제품이 헤모힘이에요.
요즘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정말 뜨겁죠. 최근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와 오픈서베이가 국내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면역력 향상이 소비자들의 고려사항 1순위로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면역력 개선에 대한 관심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면역 저하로 굉장히 고생을 해봐서 항상 신경을 썼는데요. 이제는 걱정을 안 해요. 지친 면역세포를 깨우는 힘, 헤모힘 때문이죠.
<laughs> 헤모힘의 혼합 추출물은 국내에서 재배한 당귀, 천궁, 백작약을 혼합해 만들었는데요. 면역 기능 개선 개별 인정형 1호로 등록된 제품이에요.
건강기능식품은 고시형 제품과 개별 인정형 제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고시한 규격으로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고시형 제품과는 달리 헤모힘처럼 개별 인정형 제품은 연구 과정을 거쳐서 심사를 받기 때문에 투자 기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고 알고 있어요.
맞아요. 한국원자력연구원이 50억을 들여 8년의 연구 끝에 헤모힘을 개발하고 교육기술부 승인 연구소 기업 1호 콜마 B&H에서 설립 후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개별 인정형 심사에 통과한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진 헤모힘이 한국뿐 아니라 지금 미국, 유럽 이렇게 선진국 4개국에서 특허 승인을 받고 전 세계 많은 소비자들에게 면역 건강기능식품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좋은 재료에 소량으로만 생산되는 건강기능식품이라서 가격이 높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소비자가 접근하기는 힘들었죠. 그런데 절대 제품을 알아본 회장님이 애터미에서 유통을 시작하면서 대량 생산을 제안했고 제품 가격을 10분의 1로 떨어뜨려서 양도 30포부터 48포, 54포, 60포까지 늘려주셨어요.
ATOMY 제품들은 누구나 한 번 써보면 혼자만 알고 있기 아까울 정도로 감동 제품인 것 같아요. 이희정 로열마스터님께서도 주변에 입소문을 내다가 사업을 시작하셨다고요?
저는 좋은 게 있으면 혼자만 알고 있지 않고 주변 지인과 친구들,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누어야 행복해지는 성격인데요. 쓸수록 감동이었던 애터미는 알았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죠. 잇몸이 약한 옆집 언니에게 칫솔을 알렸더니 부드럽다고 하죠. 피부 고민이 정말 심했던 동료에게 화장품을 알렸더니 피부 미인이 되었다고 고맙다는 소리를 들었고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제품을 공유했을 뿐인데 고맙다는 소리를 듣고 통장에 캐시백이 되어 이렇게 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 첫 수당을 확인을 하고 본격적으로 사업에 뛰어드신 거예요?
네, 이 좋고 싼 제품을 쓰는 것만으로도 좋은데 이게 뭐지? 라는 호기심이 생겼고 세미나장에서 회장님이 말씀이 결정적이었죠. 제품을 써보고 진짜 감동이신 분들은 이 일을 해보라고, 안 쓸 사람은 안 해도 된다고. 그래서 저는 감동을 넘어서 평생 ATOMY 제품을 쓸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결심했죠.
제품에 대한 확신과 감동이 지금의 이희정 로열마스터님을 있게 한 거네요. 누구도 따라올 수 없고 절대 변하지 않은 애터미의 원칙, 바로 절대 품질인데요. 절대 가격보다 절대 품질을 먼저 고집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 이유는 애터미의 창업 이념인 생존에서 알 수 있어요. 회장님은 절대 망하지 않는 회사를 만들겠다. 경영자의 가장 큰 제약은 기업을 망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당신이 한번 실패를 경험해 봤잖아요. 회사가 망하면 본인은 물론 사업자들, 거래처, 그리고 소비자들에게까지 큰 피해를 준다는 걸 너무도 잘 알고 계신 거죠.
그래서 절대 품절의 제품만이 소비자들의 자발적인 재구매를 부르고 탄탄한 소비 네트워크를 만들어 회사를 절대 망하지 않게 한다는 생각을 하신 거죠.
생존을 지키기 위해서 절대 품질을 고수하고 또 절대 가격까지 지켜내니까 뭐 절대 망하지 않는 회사가 될 수밖에 없네요.
맞아요. ATOMY 제품을 생산하는 협력업체 대표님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박한길 회장님은 늘 양을 더 많이 많이, 가격은 좀 더 싸게 싸게를 외치신대요. 이런 노력 덕분에 애터미가 경쟁 상대로 자리 잡은 대형 할인마트, 온라인 쇼핑몰보다 더 양이 많고 좋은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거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절대 품질의 제품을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가격으로 판매하는 애터미만의 전략이 있을까요?
절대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가격을 낮추기 위해 비용을 줄이는 방법을 선택했는데요. 협력업체에 제품이 입고되면 일주일 내로 대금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원자재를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자금을 미리 결제하고 있어요.
품질은 명품에 뒤지지 않고 가격은 마트보다 저렴해야 한다. 이런 원칙 덕분에 ATOMY 사업자들은 어디서든 제품을 소개할 때 정말 자신 있을 것 같아요.
네, ATOMY 사업자들은 모두 제품 큐레이터가 되어 제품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어떤 제품이라도 절대 제품으로 만들었다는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있어요. 워낙 제품의 정보가 홍수처럼 밀려오는 시대잖아요. 소비자들이 좋은 제품을 검색하느라 수많은 갈등에 부딪힐 때 애터미는 믿고 쓰는 제품이라는 강한 신뢰를 심어주며 심리적 갈등을 해소시켜주고 있죠.
제가 애터미를 알고 난 뒤에 가장 놀라웠던 거는 더 좋은 제품에 대한 노력이 끝이 없다는 건데요. 이미 좋은 제품이지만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더 좋은 명품으로 거듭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치약의 경우 가격은 지키고 양은 180에서 200g으로 늘어났고요. 몰약, 메스틱 오일 등 좋은 성분을 더욱더 넣었는데, 그런데 제가 제품 강사를 하면서 어느 날은 공부를 하고 있을 때 프로폴리스가 그린 프로폴리스로 변경되어 있더라고요.
네네.
소름이 쫙 돋았어요. 그린 프로폴리스는 브라질에서만 나는 정말 비싼 프로폴리스거든요. 그런데 가격은 그대로더라고요. 그야말로 대중명품이었죠. 그걸 보면서 야, 진짜 우리 회사 대박이다. 감동의 감동이었습니다.
좋은 칫솔 하나를 선택하기 위해서 회장님이 직접 수십 개의 칫솔을 직접 써보셨다는 일화도 저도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데요. 유튜브에 올라온 몽상의 하루에서 일일 100터미 하는 영상을 굉장히 감명 깊게 봤어요.
회장님이 제품을 더 좋게 발전시키기 위해 항상 애터미를 생활하는 걸 보고 저도 감동받았는데요. 솔선수범해서 써보면서 사업자, 소비자들을 독려하면서 함께하는 모습을 보며 늘 감사합니다.
로열마스터님은 1일 몇 터미 정도 하세요?
네, 저도 궁금해서 카운트를 하다가 자꾸 까먹어서 <laughs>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제가 자고 일어나서 뭐 샴푸부터 치약, 칫솔, 샤워 제품까지, 화장품, 속옷, 타이즈까지, 네, 신발, 건강식품도 한 주먹, 그리고 우리 아자몰에서 치킨 피자까지 아마 시켜 먹기 때문에 일일 150터미는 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 완전 진정한 애터미인이시네요. 작년 연말에는 파트너들과 특별한 이벤트도 했다고 들었어요.
네, 2020년을 보내며 코로나 블루로 모두가 우울해하지만 무언가 특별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게 없을까 하고 이벤트를 했어요. 우리 그때 아자몰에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지만 아자콘이라고 새로 나왔는데요. 그 기념으로 파트너들과 각자 아자몰에서 치킨을 시키며 줌 파티로 치킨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각자 한 명씩 올 한 해 너무나 감사한 사람들을 지목을 해서 칭찬 릴레이를 했는데 자기가 지목한 사람에게 아자콘을 따뜻한 마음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ATOMY 덕분에 서로 칭찬하며 더욱 감사하고 따뜻하게 연말을 마무리한 것 같아요.
저는 1일 150터미 하는 로열마스터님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모든 생필품을 애터미로 바꾸고 나서 비용 절약은 얼마 정도 됐어요?
대략 화장품 샴푸 가격만 해도요, 10배는 절약이 되었고요. 면역이 좋아지다 보니까 병원 가는 일이 없어졌고요. 또 자주 가던 마사지 샵을 안 가고 ATOMY 화장품만으로 저희 집에서 홈 에스테틱을 차렸기 때문에 엄청난 비용 절감에 성공한 거죠. 애터미만의 제품들을 판매하는 걸로 끝이 아니라 소비자의 성공에까지 이어가게 하는 감동스러운 제품이에요.
얼핏 들어도 정말 많은 절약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특히 제품에 대한 감동으로 만든 홈 에스테틱 정말 부러워요. 다른 파트너들도 ATOMY 제품에 대해서 감동했던 이야기를 전해주셨는데요. 함께 들어볼까요?
평소에도 화장품 뭐 쓰냐고 얘기를 자주 들어요. 근데 시너지 앰플을 쓰고부터는 마사지샵 어디 다니냐는 얘기를 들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당당하게 얘기를 해요. ATOMY 제품을 써서 아름답다고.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악건성 피부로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써도 나아지지 않다가 평소에 쓰던 화장품의 10분의 1 가격으로 앱솔루트 화장품을 만났는데요. 앱솔루트를 쓰고 나서 주위에서 성형했네, 보톡스 맞았네 말이 많아졌어요. 앱솔루트를 알렸더니 피부가 좋아졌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장영실 상을 받았고 기존에 쓰던 화장품보다 10배나 좋은 감동 제품인데 안 쓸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는 사명감을 가지고 알리고 있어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알릴 겁니다.
네, 제품에 대한 감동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듯합니다. 로열마스터님은 150터미 중에서 특히 애착이 가는 제품이 있으세요?
지난해 장영실상을 받은 ATOMY 앱솔루트 제품이에요. 다른 명품 화장품과 경합을 한 자리에서 6종 모두 수상한 건 정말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동안 국내 H자동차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L전자의 습도 센서를 적용한 시스템 에어컨 등 혁신적인 기술이 적용된 제품들이 장영실상을 수상했거든요. 그런 제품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인정받았다고 하니 정말 자랑스러워요.
앱솔루트만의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selective code는 피부에 생기와 탄력을 주는 원료들을 최적의 비율로 배합을 해서 그 효능을 극대화한 소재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실제 피부 임상시험 전문기관인 PNK 피부임상센터에서 앱솔루트 화장품으로 임상 테스트를 했는데요. 진피 치밀도, 피부톤 탄력이 눈에 띄게 개선되는 게 확인됐어요.
이제는 눈, 코, 입이 예쁜 사람보다 피부가 건강한 피부 미인이 진짜 미인이다 이런 인식이 또 있거든요. 앱솔루트 스킨케어는 노화를 예방하는 안티에이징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특정 부위의 고민을 피부 구조와 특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서 집중 케어해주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사용하면 효과가 더 좋다 하는 이런 팁이 좀 있을까요?
앱솔루트 스킨케어는 이브닝 케어와 함께 쓰면 2배, 3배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국내뿐만 아니라 태국, 일본 파트너들과 함께 매일 이브닝 케어로 예뻐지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저도 감동받은 제품이 하나 있어요. 아까 파트너분께서도 얘기를 하셨지만 요즘 제가 시너지 앰플을 부스터와 함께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쓰고 나니까 다음날에 세수를 했는데 피부가 엄청 막 맨들맨들한 거예요.
네, 그 느낌 저도 알아요. 네.
네, 되게 사용할수록 감동을 주는 제품이라서 소비자들의 지속적인 재구매가 당연할 수밖에 없는데요. 현재 ATOMY 제품 수만 해도 500여 가지나 되죠.
네, 생필품은 물론 식품까지 판매되고 있는데요. 가시 없이 정말 냄새도 나지 않게 먹을 수 있는 ATOMY 간고등어, 감자 5개로 만든 유기농 감자라면, 1초에 하나씩 팔리는 칫솔, 누적 판매량이 1억 개나 넘는 치약은 꾸준히 사랑받는 국민 제품이에요. 또 헤모힘 건기식 화장품은 애터미의 스테디셀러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특히 헤모힘은 국내 누적 매출액의 1조 원을 넘기고 6년 연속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 단일 품목 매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이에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으로 고객에게 감동을 주는 ATOMY 절대 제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이 제품을 공부하다 보니까 또 한 번 놀라게 되는 게 원가 비율인 것 같아요.
원가 비율은 제품 안에서 원가가 차지하는 비율인데요. 애터미는 10년 평균 43.7%가 원가 비율이에요. 내가 내는 돈의 절반 가까이 제품의 원가가 들어가니 ATOMY 제품력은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네요. 반품률 또한 0.2%로 거의 제로에 가까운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정말 가능한 수치인가요?
그 어려운 걸 애터미가 해내고 있어요. 주력 상품에 대해서는 3개월 이내 환불 정책, 품질 보증 제도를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품률이 이 정도로 낮은 거예요.
제품의 모든 목표를 고객 성공으로 하기 때문에 애터미가 동종 업계 최초로 소비자 중심 경영 CCM 인증 마크도 받은 것 같아요. CCM 인증은 기업이 수행하는 모든 활동을 소비자 중심으로 구성을 하고 관련 경영 활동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는지를 심사해서 인증하는 제도잖아요. 고객 만족 보증서라고 할 수 있어서 의미가 굉장히 깊을 것 같아요.
그렇죠. 또 지난 1월에 애터미가 글로벌 스탠다드보다 까다로운 기준의 ISO 인증을 획득했는데요. 품질 경영 시스템과 고객 만족 경영 시스템 국제 인증을 받으며 글로벌 유통기업으로 당당히 자리하게 된 거죠.
와, 정말 기쁜 소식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느덧 누적 수출액이 2억 불이잖아요.
너무 감동이죠.
네.
8년 전에 애터미를 막 시작하려고 제가 찾았던 세미나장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그때 막 애터미에서 500만 불 수출탑을 탄다고 막 대대적으로 홍보를 할 때였는데 어떤 남성분이 막 무대 앞으로 가더니 갑자기 여러분, 이게 자동차입니까? 전자제품입니까? 몇백만 원, 몇천만 원짜리로 500만 불이 아니고 생필품, 치약, 칫솔로 이 500만 원 정말 대단한 거라고 막 목 놓아서 말씀하시는데 우리 보통 평범한 우리 가정주부들은 저뿐만 아니라 정말 그 세미나장에 많은 분들이 앉아 있었는데요. 어 하고 다 같이 함성을 지른 적이 있는데요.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그런데 벌써 2억 불이라니 대단하죠.
와, 정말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500만 불 수출탑을 시작으로 매년 수출액을 늘려서 2019년에는 1억 불, 2020년에는 수출을 2억 불 가까이 달성을 했는데요. 향후 5년 내에 30개 법인 오픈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까 수출의 탑이 얼마나 더 높이 쌓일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K 프리미엄의 날개를 단 한국 제품들이 인정받으며 세계 각국을 휩쓸고 있는 지금, 그 중에서도 애터미의 절대 제품들이 앞장서고 있어요. 저도 고객으로 시작했지만 어느덧 성공의 자리까지 와 있는 것처럼 앞으로도 애터미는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고객들의 성공을 위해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군을 늘려갈 거예요. ATOMY 제품이 날개를 달아 전 세계 고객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고 성공의 자리까지 이끌어주는 도구가 될 겁니다.
네, 오늘 이희정 로열 마스터님과 함께 ATOMY 절대 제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쓸수록 감동하는 애터미의 절대 제품 얘기는 들을수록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구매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닌 고객 성공으로까지 이어지게 하는 절대 제품 덕분에 지난 10년 동안 성장의 발판이 탄탄하게 다져진 것 같은데요. 앞으로 수출의 탑 신화를 써내려갈 애터미의 절대 제품들이 기대가 됩니다. 이희정 로열 마스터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